안녕하세요. 권중광TV의 권중광입니다. 오늘은 12월 28일 수요일 저녁입니다. 오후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올해도 이제 3일 남았어요. 3일. 3일만 지나면 이제 2023년도가 됩니다. 계묘년, 토끼해라고 그러죠. 계묘년. 그런데 요즘에 주변에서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는 12월까지 마감을 하고 중소기업들이 자금을 확보하냐고, 자금을 만드냐고 아주 발에 불이 붙었다고 그래요. 돈을 구할 수 없으니까. 그래서 사채도 얻어 다니고 막 그런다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정부에서 아마 돈을 풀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요. 기업들이 12월 연도 말 마감을 하려고 할 적에 일시의 자금이 필요한 경우, 이런 경우 자금이 원활히 좀 수급이 돼야 되는데, 기업하시는 분들 참 아주 애달피 그렇게 애를 쓰는 것 같습니다. 이런 것을 적절한 정부의 창구를 좀 만들어 줘야 되는데, 이 정부가 아직까지도 우리나라는 멀었어요. 미리 앞서가는 정부가 돼야 되는데요. 나는 전에 20여 년 전에 일본에 자주 그때 많이 갈 때인데요. 일본에 갔는데 그 일본의 어느 그 회사에 갔는데 그 회사에 있는 직원들이 설명이 그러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대출을 해주게 되면 이제 동네 마을에 그 마트를, 소형 마트를 하나 만든다. 근데 대출을 필요해서 대출을 한다. 그러면 그 사람의 신용상 이런 걸 살펴가지고 대출을 해준다는 거예요. 대출을 해주고 이 마트에서 운영하는 사람이 마트를 운영을 제대로 잘하는가 안 하는가를 가끔 가서 이렇게 확인을 해본다는 거예요. 그는 그 마트가 잘 되게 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그 대출을 해준 금융기관에서 거기를 보살펴 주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가서 제대로 잘 안 된다 뭐 한다면 이 금융기관에 있는 그 직원의 전문 직원이 나가서 전부 다 둘러보고 예를 들어서 앞자리로 나와야 될 상품이 있는데 저 뒤에 처박혔다. 그러면 그걸 앞자리를 끌어내서 그 진열을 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에 손님 그 응대하는 손님 오면 손님한테 맞는 방법, 갈 때까지 또 관리하는 거, 뭐 갈 때까지 인사를 한다든가 잘 짐을 챙겼는가, 뭐 잘 포장을 해줬는가, 뭐 이것까지 이렇게 관리를 해준다는 거예요. 그 마트를요. 그래서 내가 그렇게까지 할 수 있는 시간이 있고 그렇게까지 하는 이유는 뭐냐 그랬더니 그 한 사람의 마트 고객이 우리 금융기관을 거래하면서 이 마트가 커지면 자동적으로 자기네 금융기관이 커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수익도 많이 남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이 그냥 금융기관에 있으면 이렇게 앉아가지고 <clears throat> 대출하러 오면 갑질입니다. 무조건 저 사람 대출을 어떻게 하면 안 해줘야 되나 이런 걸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뭘 따진다. 요즘엔 또 뭐 신용평가 따지고 나이 따지고 뭐 직장 따지고 세금 내고 따지고 막 따지잖아요. 아니 그런 거 저런 거 해서 완전 무결한 사람이 대출을 왜 받습니까? 그런 거려면 대기업만 상장된 기업들만 그 은행 거래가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서민들은 어디서 구하냐 이게. 그러면 이제 제2금융권 이제 간다든가 저축은행 쪽이에요. 그런 데를 거래한다는. 그러면 이자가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서민은 점점 더 어렵고 더 힘든 거야. 경쟁력이 없는 거예요, 이게. 왜냐면 이자 벌써 비싸죠, 이자가. 예? 그리고 조건이 나쁘잖아요.
그렇게 하고 그것도 또 안 되면 사채 시장에 가서 사채를 구하려고 한다고. 그 사채가 얼마나 비쌉니까? 그리고 독촉이 얼마나 심합니까? 그래서 이 정부가 그런 것까지 세세하게 대비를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금융기관이 아주 문턱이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서민들은 금융기관에서 돈 만져보기가, 돈 대출 받기가 하늘의 별 따기예요. 하늘의 별 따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나라 같은 이런 실정에서는 못 사는 사람들은 더 못 살고 잘 사는 사람들은 더 많이 삽니다. 왜 잘 사는 사람들은, 저런 사람들은 금융기관에 거래하는데 마음대로 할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강남에 지난번에 2년 전에 아파트가 자고 나면 천정부지로 값이 올라갔어요. 그래서 뭐 10억짜리가 30억씩 아파트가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런 사람들은 대출을 구할 수 있으면 대출을 받아가지고, 그러니까 잘 사는 사람들은 은행거래 있고 뭐 실적이 있고 뭐가 있고 그러니까 될 거 아니에요. 그 대출을 받아서 샀다가 거기다가 판다 이게요. 10억 주고 샀어. 15억 갈 때 5억 남겨먹고 팔아버린다 이게요. 그러니까 있는 사람들은 금융거래 하는데 거기서 혜택을 받고 서민들 어려운 사람들은 더 어렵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정부의 정책이 이런 데까지 세밀하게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 금융계는 아직도 멀었습니다. 아직도 멀었습니다. 여하튼 이제 연말 돼서 자금 때문에 애쓰는 그런 중소기업들, 소상공인들한테 참 제가 보면서 저도 전에 금융기관을 운영해 봤잖아요. 그래서 그런 승리를 잘합니다. 그래서 연말에 부도나는 경우도 많고 도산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거에 대한 정부가 대비가 있어야 되는데요. 오늘 이거 본 방송은 이거를 방송을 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연말에 대해서 말씀드린 거고, 오늘은 그 무인 비행기 이북에서 며칠 전에 5대가 와서 한국을 휘젓고 갔는데 그 한 무인 비행기 한 개도 격추를 못 시켰잖아요. 그게 국방부가 뭐 죄송하다고 사과도 하고 그랬습니다만, 정말 그때도 제가 방송에서 참 정말 어이없다, 참 이해가 안 된다, 아니 이 정도로 우리나라가 이렇게 돼 있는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요.
아니 지금 달나라라 인공위성을 뭐 우리나라에서 보내가지고 달을 지금 돌고 있고 달에 착륙한다고 하는 나라에서 아니 무인 비행기 하나 제대로 추정을 못하고 그걸 격추 못해서 말이죠. 이 난리예요. 어제는요, 여러분들 보셨죠? 강화의 뭐 삼산면 근방에 뭐 무인 비행기가 뜬 것 같다 그렇게 보고돼 가지고 뭐 인천시까지 보고가 되고 강화군에다 얘기를 해서 강화군에서는 또 문자를 다 거기다 보내고 내보내고 이렇게 주의하라고 이렇게 보내고 했다는데 말이죠. 그 나중에 밝혀보니까 그게 새떼라는 거예요, 새떼. 전에 여러분들 그 새떼 무인 비행기, 그러니까 그때 당시 2014년도인가 그때 그 무인 비행기가 5월 적에 새떼를 갖다가 그 난리치고 그랬잖아요. 그때가 언제예요? 예? 그리고 2017년도 6월 21일 날은 강원도 인제 이북에서 그 무인 비행기 그 보내는 게 떨어져 있는 것을 발견해 가지고 정부가 그거를 그 수거했잖아요. 그 무인 비행기가 이겁니다. 그런데 무인 비행기 물론 크기로 이게 날개의 길이가 뭐 한 2m 정도, 뭐 길어봤자 뭐 2m 52가 된다니까요. 이 길이가 이거 2m 정도 되는 그 이 드론 같은 건 제가 아는 사람도 이거 취미로다가 그 띄우고 있더라고요. 저 바닷가라든가 또 이거 동호회가 있어가지고 거기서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거 지난번에 먼저 그 2017년도에 인제에 떨어진 이 무인 비행기 이북서 보낸 거는 뭐 보통 우리나라에서 취미로 드론을 날리는 사람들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게 길이가 2m 정도 되면요. 그러면 이 정도 되면 뭐 큰 기러기라든가 뭐 독수리라든가 또는 뭐 고니 같은 걸 이렇게 날리게 되면 충분히 이 정도 크기가 되죠. 근데 요는 새떼를 보고 무인기라고 그래가지고 그 난리가 치고 그렇게 했는데요. 어제 저녁 밤에는 인천 송도 쪽에 밤에 뭐 1시, 새벽 1시쯤에 그냥 비행기가 그냥 그 저공을 하다 보니까 비행기 소리가 굉음 소리가 크게 나고 그러니까 주민들이 그냥 자다가 깨가지고 뭐 경찰서에서 뭐 상황을 물어보고 뭐 전화하고 뭐 이렇게 했다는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만, 어제 새벽에 비행기 뜨고 그렇게 한 것은 그때 당시는 보니까 비행기가 이렇게 발견을 이렇게 저기 가서 육안으로 보니까 풍선 같더라. 풍선. 풍선이 떴는데 전투기가 떠서 말이죠. 전투기가 확인하고 또 그 전에는 강화 쪽에 그리고 강원도 원주 쪽에 그저께 낮에 떴다는 그 무인비행기라고 그 신고 들어오고 그 난리 친 거는 새떼라는 거 아닙니까? 새떼. 원주에 뜬 것도 횡성 원주에 떴던 것도 새떼. 또 강화에 했던 것도 새떼. 어제 새벽에, 그러니까 오늘 새벽이죠. 오늘 새벽에 떴던 그 저기는 고무풍선. 근데 제가 답답한 건 그겁니다. 우리나라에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달나라까지 가서 달나라에 가서 안착한다고 하는 이런 정도의 기술을 가지고 있고 비행기를 만든다고 포를 뭐 방산 포를 만들고 뭐 이렇게 한다는 나라에서 말이죠. 아니 새떼하고 무인 비행기를 그거를 지금 현재 전자장비로 레이더로다가 포착이 안 되냐 그런 얘기예요. 물론 무인 비행기가 뭐 이 저 플라스틱 같은 걸로 이렇게 뭐 만들다 보니까 뭐 전파가 뭐 새로 만든 거 아니니까 아마 그런지 모르겠는데요. 그래도 거기에 그 기동력 있는 그 프로펠러가 돌고 뭐 이렇게 하고 그렇게 하는 것은 그 엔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거를 포착할 수 있는 장비가 아직도 없느냐 그런 얘기예요. 그래, 새떼가 뜨면 전투기 뜨고 고무풍선이 날랐는데 전투기가 뜨고, 그게 이게 지금 현재 자유당 때 군인들이에요. 이게 무슨 당나라 병사들이에요, 이게. 예? 아니 50조나 되는 국방 예산을 세우면서 말이야, 이 정도 하나 대비 못 해가지고 말이죠. 응? 응? 그 먼저는 여러분들 그 보도 보셨지만 5대가 떴는데 휘젓고 댕겨가지고 뭐 대통령실 용산, 대통령실 용산 그 거기도 무슨 촬영을 한 거 아니냐, 뭐 기다 아니다, 뭐 이렇게 뭐 예? 그러고들 있는데 말이죠.
아니 그거 격추 못해가지고 그 국민들한테 그렇게 빈축을 사고 말이죠. 사과까지 하고 거기에 아주 놀란 가슴이 돼서 말이죠. 그래 노이로제 걸렸는지 말이죠. 예? 고무풍선이 떴는데 새벽에, 그러니까 고무풍선이 높게 그 상층부로 날리지 못하니까 그걸 육안을 확인하려고 저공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저공을 하다 보니까 비행기 소리가 그 굉음이 크게 들렸죠. 뭐 아파트는 높고 그러니까 비행기 야치되니까. 그래서 난리가 난 것 같은데요. 이거 우리 국민들 이 국방부, 이 우리나라 이거 국방부 이거 되겠습니까? 이 문통정부 때 말이죠. 국방에 물론 38선에 저 DMZ에 말이죠. 뭐 철조망도 걷고 뭐 OP, GP도 때려부시고 뭐 지뢰밭도 걷고 뭐 그게 뭐 이렇게 뭐 한 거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말이죠. 이 문통정부 때 국방부는 말이죠. 그 문통정부의 문통 얘기만 따르고 뭐하고 할 거 아니고 기본 매뉴얼대로 국방부에서 할 수 있는 일을 해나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걸 하지 말라면 안 됩니다. 이거 못합니다. 나 차라리 나 옷 벗겠습니다. 나 별 띄고 나 그만두겠습니다. 그러더라도 국가가 요구하는 국민을 보호하는 국방부는 실상은 본연의 국방의 그 매뉴얼대로 가야 될 거 아니냐고요. 이게. 나 참 답답하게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방송을 해드리는데요. 지금 이 정부가 말이죠. 지금 이것 때문에 이렇게 좀 난리가 나는데요. 먼저도 방송해드렸지만 저희 이북에서는요. 앞으로 아마 미사일 같은 거는 아마 그 당분간 아마 그 미사일 쏘고 뭐는 아닐 겁니다. 이 드론 가지고 아마 이렇게 할 겁니다. 만약에 이북에서 만약에 드론을 갖다가 50대 100대를 갖다 띄웠다. 그러면 그거 어떨 겁니까? 뭐 잠자리니까 잠자리 치료 잡습니까? 포격을 하자니 그 아래 이 민가들이 많고 국민들이 사는 아파트가 많고 인구가 많으니까 포격도 못하고, 응? 뭐 잠자리니까 잠자리 치료 잡아요? 어떻게 잡을 거예요? 뭐 투망으로 뭐 건물 던지는 식으로 저 잡을 거 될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드론을 잡을 수 있는, 뭐 터키에선 드론 잡는 그런 장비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미국하고 공조하고 한국의 그 드론을, 그 비행기를 제조하고 드론을 만드는 그런 회사들하고 그 긴밀한 협력을 해서 드론을 빨리 그 제거시키는, 내가 전에 그 방송할 때 말씀드렸듯이 레이저 같은 거를 쏴가지고 아무래도 드론이 헬리콥터, 전투 헬기보다는 속도가 늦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전투기 같은 거는 얕이 뜨면 위험하니까 전투기는 뭐 고공을 떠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헬기 같은 게 떠가지고 거기 그 항로를 쫓아가서 잡아가지고 그래가지고 레이저를 쏜다든가 말이에요. 태워버리는 거예요, 그냥. 아니면 전파 교란, 전파 방해 그거 하는 거 있잖아요. 전파로도 해가지고 격추시킨다든가 떨어뜨린다든가. 여하튼지 대비를 할 거 아니에요. 아니, 새떼가 떴는데 전투기가 뜨고, 고무풍선이 날랐는데 새떼가 뜨고, 이래서 이거 되겠습니까, 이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참 제가 볼 때는요, 참 한심하고 어처구니 없고 이런 국방부 예산만 쳐들이고 말이죠. 아니, 드론에 놀래가지고, 예? 고무풍선 세 대를 분간을 못한다. 아직까지도 그렇게 할 수 있는 장비도 없고 능력도 없다. 참 걱정입니다. 낮에 그 드론 5개를 보냈을 적에 그 대낮에도 몇 시간씩 휘젓고 다닐 때도 못 잡은 이 국방부가 밤에 깜깜한 한밤중에 달도 뜨지 않은 그 한밤중에 쟤네들이 이북 애들이 드론을 갖다가 수십 개 내려보내면 어떨 겁니까? 그것도 그 드론에다가 폭약을 실는다든지 아니면 거기다가 화학물질을 실는다면 먼저 방송에 든 대로 어떨 겁니까? 그러면 그럼 국민들은 그냥 어처구니 없이 그냥 아무 그것도 모르는 가운데서 국민들은 희생당하는 거 아니냐고요. 참 이 문통정부가 잘못했지만 이 나라 참 이 국방부 하는 태도가 말이죠. 이 별제비들 말이죠. 이 사람들 정신들이 있는 사람이고 국가관이 있는 사람들이고 실력이 있는 사람들인지 모르겠어요.
여하튼지 지금 할 수 있는 방법은 정부가 체면을 내려놓고 드론을 제조하는 사람들과 협력을 해서 이 드론을 격추시킬 수 있는 방법을 빨리 강구해야 됩니다. 레이저를 하든지 뭐 기관포를 하든지 어든지 말이죠. 어든지 잡아낼 거 아니에요. 오는 족족 잡아내야 전애들이 함부로 거기에 대해서는 그 남한 쪽으로 날려보내지 않을 거 아니냐고요. 아니, 뭐 이북에 지금 드론을 만들어 가진 게 뭐 500대니 뭐 1000대니 그러는데, 아, 걔네들이 만약에 500대를 갖다가 남한에다 막 휘젓고 다니게 되면 이 나라 발칵 뒤집히는 거 아닙니까? 미사일은 저 동해바다로나 쏘니까, 예? 탄도미사일을 동해바다로 쏘니까 그냥 그런가 보다 이렇게 하지만 말이죠. 예? 거기다 뭐 어디로 떨었다, 뭐 키로가 몇 킬로다, 고공이 얼마다 그런 거나 조사하는 거 하는 거지만, 직접 우리나라 와서 휘젓고 다니면 이거 어떨 거냐고요. 또 우리나라도 드론을 날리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바닷가 같은 데 그 드론 날리는 그 장소가 있더라고요. 근데 그러면 그 드론하고 이북에 보내는 드론하고 거기에 대해서 식별이 안 되게 되면 거기에 대해서 분간 또 어떨 겁니까? 이 정부가, 이 국방부가 밤을 새서라도 대책을 강구해야 됩니다. 이란, 이안, 사만 다 해야 됩니다. 그리고 드론을 격추시킬 수 있는 최신 장비가 외국에 있다면 우선 그걸 들여와야 됩니다. 여하튼 이제 오늘은 이 드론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참 내가 볼 때 너무 어처구니가 없어요. 아니, 새떼가 떴다고 전투기가 뜨고, 고무풍선이 떴는데 전투기가 뜨고, 이게 지금 현대전입니까? 이게 현대 국가의 그 군대입니까? 이게. 아, 참 정말 어처구니고 어이가 없고, 우리 국민들이 이 정부에다 막대한 세금을 내가면서 그 어려운데도 세금을 내가면서 이 정부에 하는 일을 믿어야 될 것인지, 문정부 때 잘못했고 뭐가 대비가 안 되고 그랬으면요, 빠른 시일 내에 윤 정부에서는 대책을 세워야 될 거 아니에요.
뭐 예산서에 보면은 이 드론에 대한 대비책, 드론 공격에 대비책하는 예산을 세우는데 그 예산을 국회에서 50%를 삭감했다고 하더라고요. 이 국회의원들 하는 예산들 하는 걸 보면요, 뭐가 어떻게 필요하고 어느 쪽에 어떻게 해야 되고 그러는지를 몰라요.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예산을 정부가 세우는 것은 그 가격, 거기 인건비, 거기에 대한 들어가는 거 이렇게 계산을 해서 세웁니다. 거기 뭐 그렇다고 해서 무슨 덧붙여가지고 무슨, 예? 살을 붙여가지고 더 그 뻥튀기 하는 것도 아니라고요. 그러면 거기서 최소한 절감한다 그래가지고 무슨 5%나 10%나 삭감하면 모를까. 아니요, 50%를 삭감하면 그 계획된 사업이 제대로 이루어지겠습니까? 그걸 하겠습니까? 여하튼 이 국회의원들이요, 그렇게 해서 예산은 필요한 이번에 그 이 윤정부 때 드론 예산을 그 드론에 대비한 그 예산을 세우는데 50% 삭감했다는 거예요. 그랬는데도 국회의원들은 자기 지역구에 갔다가 예산 투입하려고 정부가 세우지 않은 예산을 막 세워가지고 그거 그냥 얹어가지고 그냥 예산 통과시켜가지고 지역에 가가지고 저 구민들, 선거 구민들한테 내가 이렇게 예산 따왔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냥 방송을 떠들고 뭐 그래 해가지고 다음번에 국회 배지나 또 달라고 하는 말이죠. 얄팍한 그런 사람들 말이죠. 아니, 국방에 그 필요한 부분에 있는 걸 갖다가 50% 깎는다. 그 국회의원들 책임져야 되는 거예요. 지금 이 문통정부가 이거 못 온 거, 이번에 이 정부가 이걸 하려고 했었는데 이게 들어온 거예요. 예산을 삭감했는데 그 이북에서 벌써 알 텐데 그걸 알면서도 이북에서 드론을 띄웠는지도 몰라요. 야, 내 예산 삭감했어. 잘했어. 우리 이제 드론 내려볼 테니까 내일 한번 거기서 어떻게 놀아나는지 한번 보자. 그랬는지도 모르죠. 참 이 나라 정치인들 참 한심하고 이 나라 이 국방부 참 걱정입니다. 걱정입니다. 아이고, 오늘은 여러분들 새떼가 떴는데 전투기가 뜨고 고무풍선이 떴는데 전투기가 떴다는 참 어처구니 없는 그런 이 나라 국방부를 보면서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하신지 하고 같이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 저녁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오늘 저녁에도 여러분들 평안히 주무시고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권중광TV의 권중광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